지리산 천왕봉을 등산한 후 날머리를 중산리 주차장으로 한다면 절대 놓쳐서는 안 되는 자연이 주는 선물 같은 곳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중산리 주차장에서 걸어서 5분 정도 길을 따라 내려오다 보면 좌측에 보이는 이정표, 바로 오늘 소개할 곳인 중산리 두류생태 탐방로입니다. 이 이정표를 따라 계단 아래로 내려가 짧은 산책을 떠나보려 합니다. 어디로 이어질지 모르지만 자연이 주는 선물 같은 풍경을 기대하며 함께 걸어가 보시죠. 계단을 내려서자마자 전혀 다른 세상이 펼쳐집니다. 맑고 청량한 계곡 물소리, 그리고 그 위를 감싸듯 물들어 있는 형형색색의 단풍들, 마치 한 폭의 그림 속에 들어온 기분입니다. 먼저 좌측에 있는 용소폭포로 갔다가 다시 원점으로 와서 활량소 폭포, 자라바위, 구시소 폭포, 너른바위까지 가보려고 합니다. 용소 계곡까지 100m입니다. 같이 가보시죠. 빨리 보고 싶은 마음이 앞서 조금 달려봅니다. 용소에 도착했습니다. 옛날에 용이 살았다는 용소폭포와 용소입니다. 용소 바로 위 바위 위에 남아있는 것이 용의 발자국 흔적이라고 합니다. 정말 그럴싸하게 보이죠? 용소에서 내려다본 중산리 계곡입니다. 정말 멋지죠? 이렇게 단풍이 물든 계곡을 바라볼 때가 가장 아름다운 가을의 모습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활량소 폭포입니다. 물이 흘러내리는 모습이 마치 돈 많고 차림새도 깔끔한 한량의 도포자락이 바람에 날리는 모습 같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참 낭만적인 이름이죠. 자연은 이렇게 우리가 아무것도 하지 않아도, 아무 말도 하지 않아도 근사한 선물을 주고 있었네요.
Love is like a dream.
Slowly unfolding in the album pages. Each picture
집채만한 바위 위에 소나무 세 그루가 자라고 있네요. 꼭 엄마가 두 명의 자식을 앉혀놓고 무언가 얘기를 해주고 있는 것처럼 보입니다. 참 멋지네요.
turn into beautiful memories.
이곳이 바로 자연이 주는 선물 같은 곳, 중산 두류생태 탐방로입니다.
Love is like a dream, slowly unfolding in the album pages.
저기 보이는 바위가 자라바위입니다.
Each picture
자라가 뒤돌아 앉아있는 형상이네요.
a mix of reality and
자라바위를 뒤로하고 계곡을 조금 지나면 울창한 대나무 숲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조금 전 붉게 물든 단풍과는 또 다른 초록 세상이 펼쳐집니다. 또 한 번 자연은 우리에게 멋진 색깔의 반전을 선물합니다. 자연은 언제나 우리에게 이런 식으로 말을 건넵니다. 서로 다르기에 더 조화롭고 함께이기에 더 아름답다고 말입니다.
Love is like
구시소 폭포 입구입니다. 구시는 소, 돼지 등 가축의 먹이통을 가리키는 말인데 폭포가 구시처럼 생겼다 해서 붙여진 이름이라고 합니다.
your smile, a mix of reality and fantasy. In each frame lies an endless yearning. Cherish the moments we have, even into beautiful memories.
너른바위입니다. 너른바위에서 바라보는 계곡과 단풍, 그리고 짙푸른 계곡의 물, 모두 다 말로 표현할 수 없을 만큼 특별한 선물입니다. 너른바위를 끝으로 오늘의 영상을 마무리하려고 합니다. 계곡의 맑은 물소리와 단풍과 기암들, 그리고 대나무 숲의 푸르름이 어우러진 모습은 자연이 주는 선물 같은 시간이었습니다. 끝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